스킨부스터의 끝판왕 리투오를 시술할 사십 대 남성분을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여기가 리투오 맛집 맞으시죠?
아주 잘 찾아오셨네요. <laughs>
제가 예전에 여드름 많이 나서 여드름 흉터가 조금 있는 것 같고 피부가 이제 잘 늘어나요, 옛날보다. 이런 것 좀 어떻게 좀 해줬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리투오라는 콜라겐 주사를 이용을 해서 탄력을 높이려고 하고요. 잔주름이 개선되고 모공 흉터가 좋아질 걸로 기대가 되고요. 턱선이 좀 무너져 있어요. 그래서 울세라랑 리프테라 펜타입 병행해서 이렇게 좀 올려, 올라붙도록 하겠습니다.
왜? 이렇게 나와요?
어? 아니, 어, 통 안에 안 담겨.
네?
울세라 삼백, 리프테라 펜타입 이천 샷 했습니다. 어, 저거보다 훨씬 덜 아픈 것 같아. 그쵸? 어, 조용히 해야지. 어때? 응? 응? 리투오에도 별로 피 안 나고 괜찮지 않아?
방금 클로즈업 하다가 깜짝 놀랐어요. <laughs>
파여있는 부분이 많이 좋아지는 게 사진으로 보이긴 했거든요. 삼 차까지 해야 더 이게 더 데이터가 좋을 것 같아가지고 삼 차까지 한 다음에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삼 차 때 봬요.